안녕하십니까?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클래스 스케치업 실무활용 소개 영상입니다. 이 강의의 내용을 축약하면 제가 제공하는 집의 도면이나 직접 그린 도면을 통해 바닥, 벽, 천장 외에도 걸레받이, 몰딩 등 인테리어에 포함되는 대부분의 것들을 모델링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단한 이미지를 작업할 때에도 배경, 인물, 효과 등 레이어를 구분해서 수정하기 쉽게 만드는데 쓰리디 모델링을 할 때도 당연히 필요한 작업입니다. 스케치업에서는 이런 레이어를 태그라고 하는데 내력벽, 창호, 유리 등 재질의 특성에 따라 분류하여 모델링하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현장에서 접하는 모든 것들이 생소한 디자이너, 앞으로 인테리어 쪽으로 취직을 하고 싶으신 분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쓰리디 모델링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강의 내용을 구성하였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십 강으로 분류를 해놨지만 세부적으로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좀 더 나눠 놓았습니다. 일 강은 스케치업 이천이십삼 다운로드 방법과 효율적인 화면 배치에 대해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강은 제가 설정한 단축키를 알려드리고 스케치업의 기본 툴에 대해 배워볼 것입니다. 삼 강은 직접 실측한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이나 제가 제공해드리는 도면을 통해 구조체를 형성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볼 것입니다. 사 강과 오 강은 문과 창문에 대해서 이해하고 여러가지 형태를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육 강은 직접 인테리어 상담지를 작성해보고 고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칠 강은 타일 작업에 대한 부분이고 복잡한 욕실을 구성하는 것까지 배워보는 시간이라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배우고 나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팔 강은 변경된 도면을 적용하고 가구를 배치하여 원하는 공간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 구 강은 천장에 들어가는 몰딩, 커튼박스, 조명에 대한 모델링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십 강은 결과물의 이미지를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것입니다. 강의를 보실 땐 반복되는 구간에서는 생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